뭐예요? 내 차 왜 찍어요? 뭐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누구 찍는 거야? 아 이거 찍어야지. 못 찍고 있어. 저거 진짜 이상한 차 찍고 있어. 나 찍어야지. 아이씨, 아 진짜. 자, 환영합니다. 오킹의 자동차 킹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나 이거 진짜 엔간하면 보통 사람들 안 태워주는데, 아 진짜. 아, 제 차는 참고로 1991년생, 저보다 2살 형님이세요. 그래서 전 탈 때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타는 그 습관이 항상 있는데, 닛산휘가로. 그럼 또 우리 여러분들이 또 얘기하시죠. 또 야, 일본 차 샀냐 아 이러면서 또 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뭐 어쩌라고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이제 닛산에서 만든 휘가로 차량이 거의 유럽에서 팔려가지고, 특히 영국에서 거의 다 팔려서, 지금 이 휘가로 관련 부품들, 이게 지금 30년 됐잖아요 거의. 부품들을 다 유럽, 그 영국에서 가져와요. 거의 다 영국에서 팔려가지고. 그래서 저도 이거 지금 막 부품 필요한 거 있었을 때마다 mud guard나 뭐 약간 이런 거나 대시보드나 이런 거, A pillar 여기도 좀 깨져 있잖아요. 예. <laughs> 이런 것도 이제 갈아야 되거든요. 이런 것도 다 이제 영국에서 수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일본 차지만 영국 차 같은, 애초에 이 컨셉 자체도 좀 약간 유럽풍의 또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약간 일본에서 태어난 영국 사람 느낌? 이게 이제 법상으로는 경차인데 이 차량에 따라서 이게 외제차는 또 경차로 분류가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소형차로도 분류되어 있는 휘가로가 있고 경차로도 분류되어 있는 휘가로가 있는데, CC상으로는 경차입니다. 한 1000cc 가량 돼가지고 CC상으로는 영락없는 경차고, 크기만 보더라도 그냥 뭐 거의 그냥 경차죠. 너무 조그매가지고 우리 PD님도 그렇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약간 이런 올드 카, 약간 이런 좀 나이 든 자동차 타면 불편하지 않냐, 약간 이런 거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사실 너무 편합니다. 정말 그 아까 보셨죠? 뭐 페라리? 그런 스포츠카들은 실용성이 떨어져요. 존내 불편해 그냥. 원래는 제가 이거 지금 차량 공개하겠다, 오킹 킹카 공개하겠다는 얘기를 거의 한 3달 전에 했거든요, 사실. 그래서 왜 그랬냐면 이런 올드 카들은 restore라는 걸 합니다. 이게 restore라는 게 뭐냐면 옛날 차를 약간 이런 거 막 깨진 거나 약간 이런 색깔 변한 거나 이런 것들을 그 완전히 새 걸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하려고 제가 계약금을 넣어놨는데 그 전문으로 하시는 우리 사장님께서, 대표님께서 너무 바쁜 와중이어가지고, 이게 왜냐하면 휘가로가 이 차가 우리나라에 총 100대 정도밖에 없어요. 100대 정도밖에 없고, 휘가로 이 컨셉 자체가 이제 사계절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봄에 대한 색깔이 있고 가을에 대한 색깔이 있고 여름에 대한 색깔이 있고 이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에메랄드 그린, 봄 색깔. 요거는 이제 그러면 한 4분의 1이라고 쳐도 사실 우리나라에 한 20 몇 대? 한 30대 정도밖에 없는 그런 색깔이라서 이제 그 부품 수급이 어려워. 아무래도 이 색깔에 맞는 걸 도색을 하려면 또 시간이 또 너무 오래 걸리고 이래가지고 이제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그 대표님이랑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그 restore 그 계약을 취소를 하고 계약금 다시 돌려받고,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마침 중고 매물이 딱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중고로 휘가로를 산 가장 큰 이유가 사실 디자인 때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감성충, 홍머병 걸린 감성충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굉장히 중시하는데, 외관은 말할 것도 없고, 외관은 여러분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놔가지고 그냥 귀엽고, 실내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심플, 진짜 심플 그 자체. 백미러조차도 되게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고, 핸들, 뭐 이거 뭐 클락션, 계기판 같은 것들도 너무 귀엽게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되게 장난감 같지 않아요? 차가? 여기 뒤에 한번, 제 자리 뒤쪽에 한번 찍어 주실래요? 바깥에. 자, 보이세요? 요게 이제 라디오를 듣기 위한 안테나인데 사실 안테나가 안 됩니다. 네, <laughs> 그냥 넣었다 뺐다만 <laughs> 넣었다 뺐다만 가능한 거라서 약간 그 범퍼카 메타, 우리 에버랜드 같은 데 가면 범퍼카 이렇게 위에 이렇게 그 선, 그 피디님, 이 차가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그 하이패스가 아직 없어요. 달 수는 있어. 달 수 있는데 하이패스가 아직 없어서. 근데 이게 우핸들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핸들이어가지고 그 <laughs> 하이패스 저 표를 피디님이 뽑아줘야 돼. <laughs> 자, 잠깐만요. 바로 네, 딱 최대한 붙여줄게요. 그렇지. 어때요? 감성 있죠? 어? 내가 운전자가 뽑을 수 없어. 혼자 탈 때는 내려서 뽑아야 돼. 이런 감성. 이게 이제 휘가로의 대표적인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사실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하이패스 달면 되거든요. 이제 주차장을 가면 <laughs> 계산할 때 거의 그 경비 선생님하고 저하고 그냥 거의 뭐 천지창조 찍어요. 예. 그리고 또 장점. 이건 휘가로만의 장점이라기보다 우핸들만의 장점. 아까 전에 이제 주차장에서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운전을 하면서 다른 차량 운전자와 하이파이브를 칠 수가 있다. 이거 여기 지금 이제 달리는 차량, 요런 차량들은 하이파이브 싹 가능이죠. 내가 약간 바통 터치도 돼요. <laughs> 약간 이렇게 내가 손 내밀면 바통 주면. 그리고 이게 이렇게 흔들거리는 게 오히려 더 현실 고증이다. 지금 피디님 심장 뛰죠? 심장 뛰는 게 심장이 그냥 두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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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뛰는 게 아니거든. 두쿵 두쿵 이러면서 뛰잖아. 심장이 맞잖아요. 약간 그런 그 어떤 그런 인간 고증이 되어 있다라는. 그리고 연비, 자동차의 연비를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차가 일단 가볍기 때문에 피디님이랑 <laughs> 저랑 둘이 동시에 들면 앞바퀴 들려요. 차가 굉장히 가벼운 차이기 때문에 연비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몇 킬로 가는지는 제가 아직 안 가봐서 모르겠거든요. 일단 기름 만땅 4만원. 뭐 4만원 충전하고 지금 뭐 한 일주일, 이주일 넘게 타도 뭐 앵꼬 안 나요. 지금 반밖에 안 썼어, 기름도. 그리고 이게 휘가로가 제가 이거 아까도 아까 말씀드려도 만 건데, 이 휘가로라는 차량을 이제 제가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일본의 이 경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이 휘가로가 91년도에 만든 자동차 치고는 진짜 여러분들 이거 세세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테일이 개쩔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기술력으로 따졌을 때는 정말 초호화. 근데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때 당시가 일본 버블 경제 최고치였어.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그 생방송 시청자분들한테 유튜브에도 영상이 올라갔지만 그 차량 힌트 줄 때 로고가 동물 문양이다. 그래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페라리냐, 말 페라리냐, 황소 람보르기니냐, 재규어냐, 아니면 뭐 푸조 사자냐 그래서 얘기하셨는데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힌트 다 그대로예요. 제 우리 휘가로의 우리 문양은 조개입니다. 이게 로고만 그냥 얘 문양만 그 심볼만 조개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차량 보시면 곳곳에 이게 정말 차량 디테일이거든요. 자, 핸들 보시면 여기도 조개, 지금 핸들에도 조개 모양 있죠. 여기 조개 모양. 그리고 이거 올리는 이런 것들도 이 스위치도 다 조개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그 옆에 보시면 그 창문 버튼도 다 조개입니다. 사실 91년도에 나온 거면 이런 버튼식 창문 많이 없거든요. 진짜로. 이거예요. 이거여야 돼. 근데 이건데 심지어 보세요. 이거 진짜 여러분들 보시고 좀 놀랄까봐 좀 이거 좀 약간 이거 그 자막으로도 약간 노란 색깔 약간 그런 느낌표 그거 해가지고 그 심약자들 분들은 보면 안 된다는 거. 너무 놀랄 수가 있어. 자, 보세요. 91년도 차인데, 자, 누르면 자동입니다. 창문이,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놀라지 마세요. 자, 이걸 누르면 창문이 저절로 닫혀요. 이게 누르고 있어야 하고 이렇게 멈추고 이게 아니에요. 그냥. 근데 이거 옵션으로 넣은 거 튜닝을 한 건가? 그리고 에어컨 다 되고. 에어컨 지금 틀어드려요. 1차 이거 3차로 하면 추워요. 냉장고예요. 안 트는 거예요, 제가. 제가 지금 집에 냉장고 없거든요. 우리 피디님이 가져가가지고. 냉장고가 없는데, 그래서 그 정말 급할 때는 고기 같은 걸 넣어놔야 될 때, 냉장 보관해야 되는 거, 진짜 꼭 냉장 보관해야 되는 거 있을 때는 여기다 넣어놓습니다. 그럼 이거 3단으로 틀어놓잖아요? 추워요. 얼어요, 잘못하면. 살얼음 낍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론상 4인승이다. 뒤에 지금 제가 가죽 가방을 놨는데 이론상 뒷자리도 있긴 합니다만 차량이 워낙에 조그만지라, 그리고 그 보험도 안 돼요. <laughs> 뒷자리는 만약에 이제 뭐 불법은 아닌데 사고가 났을 때 보험은 안 된다. 그래서 거의 안 태우죠. 태울 일이 없고, 저도 요 뒤에 그 가죽 가방 같은 경우는 트렁크가 있긴 한데 저 뒤에다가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제가 나무 거치대를 지금 설치해 놨어요. 거기다가 이제 해가지고 가죽 노끈 같은 걸로 엮어서 <laughs> 트렁크 대용으로 쓰는. 그리고 진짜 개넘사 장점이 이게 사이즈가 작아서 주차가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는 조그마한 차를 한번 보니까 카니발 같은 거는 와, 주차할 때 이제 몸집이 크니까 막 여기 넣었다가 저기 넣었다가 뺐다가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덜어 생길 수가 있거든. 자리는 있는데 넣고 나면 나가기가 힘들고 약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차는 너무 조그마니까 그런 게 없어. 어디든지 넣을 수 있고, 뭐 경차 자리 뭐 이런 데도 요즘 많이 생기거든요. 약간 백화점 같은 데 이런 데 가면은 그런 데다가 이제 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지. 그게 진짜 개넘사 장점이다. 이건 리얼 장점 진짜로. 그리고 이 차가 정말 또 큰 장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 <laughs> 놀랍게도 여러분들 오픈카입니다. 여기 보시면 버클 있죠? 여기 이거 열면 오픈카거든요. 근데 또 단점이 존재해요. 수동입니다. <laughs> 그래서 타면서는 불가능하고 내려서는 버클 딱 열어서 딱 오픈카 딱 조지면은 그냥 뭐 무조건이지. 그리고 장점 하나 더. 이 차가 모르긴 몰라도 뭐 페라리, 아까 전에 뭐 와나나 페라리 뭐 이런 차들보다 사람들이 더 쳐다봐요. 아, 진짜야 이거는. 근데 왜냐 이런 차 보기가 힘드니까. 페라리? 그런 거 강남 저기 도산대로 같은 데 가면 있어요. 훤히 보여. 하지만 휘가로는 여러분들 보기가 힘듭니다. 아, 뭐야 피디님, 아까 제가 얘기했죠. 진짜 일본 버블 경제 때 만든 그게 맞다니까. 91년도 차인데 창문 frameless예요. 위에 창문 그게 없어. 틀이 없잖아. 창문 내리면 그냥 내려가고 이거. 야, 이거 그냥 이런 느낌, 응? 요런 느낌. 예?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우리 휘가로의 가장 큰 또 장점, 예? 오픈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오픈 바로 보여드릴게요. 위에 보시면은 요 버클이 있거든요. 딱 해가지고 따고, 딴 다음에 두 개를 열어놔. 그럼 이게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고정돼 있어요. 이 고정을 어떻게 푸냐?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버튼을 이렇게 쭉 당겨주면 차에서 이상한 소리 나요. 요 소리 나거든요. 이렇게 한 상태로 나와가지고 이제 이 뒤에 이거 이렇게 열어주면 열려요. 이게 원래는 고정돼 있었는데 열리고 이제 이거를 딱 당겨주면 딱 들어가는 거예요. 오픈카 됐잖아요. 느낌 있잖아요. 예? 딱 해가지고 넣어주고 나서 <laughs> 그 다음 어떻게 하더라? 아, 오케이. 딱 해서 요게 또 있어. 덮개가. 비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딱 해가지고 딱 해서 딱 바깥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딱 닫아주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버클 있거든요. 요 버클까지 딱 꽂아주면은 완벽한 오픈카. 아, 안에 보이시죠? 뒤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이렇게. 기가 막히잖아. 예. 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실 버클까지는 많이 안 채워요. 귀찮으니까. 보시면 여기 이제 그 여기 아까 열렸잖아요. 여기다가도 이거 그 안 할 때는 좀 물건을 좀 넣을 수도 있고, 진짜 트렁크는 여기 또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딱 이렇게 있잖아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키를 열고 돌려주면 요렇게 진짜 트렁크가 이렇게 나온다는 점. 여기 이제 고정할 수 있는 요 핀을 뽑아서 여기다 딱 꽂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다가도 꽤 많이 들어갑니다. 은근히. 여기 지금 이제 스페어 타이어 좀 있고, 뭐 은근 넣을 것들은 다 넣을 수 있어요. 골프백은 불가능하지만 골프 공은 한 4,000개.
이런 느낌이에요. 예. 닥터 슬럼프 같은 약간 이런 느낌. 멋있잖아. 딱 오픈카하고 이렇게 또 타고 다니는 겁니다. 아, 오킹의 킹카 어때요? 간지나죠? 예. 오래 타지는 못할 것 같은데, 뭐 저는 뭐 오래 타려고 하겠지만, 예. 안전하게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가다 이 차 보면 인사하지 마라. 나 말고도 많이 타니까. 갑니다.